안녕하세요. 호서남초등학교 현은진 선생님입니다. 닐리리야 공부하겠습니다. 학습 목표, 굿거리 장단의 다는 형과 맺는 형을 구별하여 장단을 칠 수 있다입니다. 닐리리야 곡 소개를 하겠습니다. 경기민요고요. 그래서 경토리죠. 장단은 굿거리 장단. 굿거리 장단의 민요로 경토리의 특징이 잘 드러나는 곡입니다. 일제강점기에 경토리의 대표적인 민요인 창부타령을 변형하여 만들었다고 합니다. 헤어진 임을 그리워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노래 한번 들어보기 전에 선생님하고 가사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악보를 보면 경기민요 여기 안비취 이은주 선생님 창, 정미영 선생님 채보 악보를 이렇게 그리셨죠. 구해서. 그리고 굿거리 장단이라 되어 있고 우리 현대음악으로 이렇게 C플랫, 미플랫, 라플랫, 시미라 이렇게 내림표가 붙어 있고요. 점 4분음표분의 4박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난번에 선생님이 박자 설명할 때 한 마디 안에 요거 아래쪽 점 4분음표가 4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가사 살펴보겠습니다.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난 실로 내가 돌아간다. 닐릴리 닐리리야 청사초롱 불 밝혀라. 잊었던 낭군이 다시 돌아온다. 닐릴리 닐리리야 하고 처음으로 돌아가서 한번 반복을 하고요. 2절로 가겠습니다. 백옥같이 고운 얼굴 햇빛에 그을리기 웬 말인가. 닐릴리 닐리리야. 이렇게 짧은 가사로 되어 있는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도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일일일일일이야 청사처럼 불 밝혀라. 빚었던 낭군이 다시 돌아온다. 일일일일일이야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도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일일일일이야 해곡같이 고운 얼굴 햇빛에 끌리기 웬 말인가. 닐닐닐닐리야.
네, 잘 들어봤습니까? 그럼 반복해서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경토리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경토리는 서울, 경기도, 충청도 북부 지역에서 전래되는 민요의 음악적 특징이라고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토리의 특징을 조금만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가락이 부드럽고 음의 변화가 많아서 화려한 느낌이 듭니다. 경쾌한 느낌도 들고요. 오음으로 주로 구성이 되고 이 오음을 고루 사용하는데 한 글자에 많은 음들이 붙어요. 솔라 도레미가 많이 진행이 되고 파시가 거의 없다고 그랬죠. 주로 굿거리 장단, 세마치 장단을 많이 사용합니다. 굿거리 장단 지금 나온 닐리리아, 장부타령 같은 게 있고요. 세마치 장단은 도라지, 아리랑이 있겠죠. 그럼 굿거리 장단의 다는 형, 맺는 형을 알아보겠습니다. 굿거리 장단 우선 구음부터 한번 들어봅시다. 선생님하고 구음부터 한번 같이 해볼게요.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더러러러 덩기덕 쿵더러러러 쿵기덕 쿵덕. 네, 장구 소리로 들어보겠습니다. 쿵더러러러. 네, 그리고 지금 다는 형과 맺는 형의 차이점을 찾으셨어요? 네, 다는 형은 매달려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계속되는 느낌, 아직 끝나지 않은 계속되는 느낌, 매달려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맺는 형은 끝맺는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가락이 끝나는 느낌일 때 치는 장단꼴입니다. 그래서 차이점은 이 부분에 쿵더러러러와 쿵덕. 그 맺는 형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요렇게 쿵더러러러 쿵덕의 차이점을 장구로 사실 쳐봐야 되는데 여러분이 학교에 오면 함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닐리리아를 단소로 연주해보자고 했는데 사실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단소로 연주하기 전에 여러분이 전간부를 볼 줄 알아야 돼요. 오른쪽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거는 다 아실 것이고 삼각형 모양은 쉼표라고 했고요. 그리고 전간부의 빈칸은 연주를 하지 않는다.
그럴까요? 아니죠. 요 앞에 음이 요 빈칸까지 계속 이어져서 길게 연주를 해야 하는 상황이죠. 그래서 늴리리아를 단소를 하기 전에 우리가 리코더를 하기 전에 계이름 창을 먼저 하듯이 여기도 한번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임임임중 임무임중 임중 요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둘째 단 태태 태태중 태왕무 잠깐 끊어주고요. 황태 황무 임중 임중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율명창을 먼저 하신 다음에 단소를 연주해야겠습니다. 잠시만 들어볼게요. 네, 여기까지만 들어보는데 단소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늴리리아 선생님하고 공부를 했는데요. 마지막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늴리리아는 네, 경토리고 굿거리 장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굿거리 장단의 다는 형과 맺는 형은 네, 다는 형 계속되는 느낌, 쿵더러러러, 그리고 맺는 형은 쿵덕으로 끝난다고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